네, 안녕하세요. 데이에입니다. 이제 오늘은 사월 십일일에 있는 업데이트 프리뷰, 이제 케모노 프렌즈 투의 콜라보가 예정되어 있는데, 이제 그, 어, 여기에 이제 예정되어 있는 업데이트하고 이벤트에 대한, 어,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이 영상 찍는 시간이, 어, 새벽이에요. 새벽이라 가지고 어, 이번 업데이트랑 뭐 이벤트 보고 참 할 말이 많은데, 새벽이니까 좀 짜증낼 수도 없고 해서 그냥, 어, 안내만 하고 끝날 것 같습니다. 좀 뭐 이것저것 할 말이 까고 싶은 게 되게 많았는데 그냥 일단 오늘은, 어, 넘어갈게요. 뭐 이것저것. 네, 어쨌든 일단 케모노 프렌즈 콜라보가 이제 시작이 되고, 일단 신규 월드맵이 이제 나오는데, 요거는 그 라, 어, 암다비 레이드 때 있었던, 어, 그 인터미션으로 추가된 것처럼 요렇게 또 이제 인터미션 이 장으로 추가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이제 레이드 재탕인데, 그래도 이거 깨면은 그 이 모나의 미션에서, 어, 보상 주는 게 있으니까 뭐 별거 없긴 하지만 그래도 얻어두시면 좋겠고, 그래서 이제 이번 업데이트 메인은 케모노 프렌즈 투 콜라보인데, 기간은 사월 십일일, 그러니까 오늘부터 오월 구일 사 주간, 정확히 사 주간 동안이고요. 이 디오에이랑 좀 비슷한 부분도 많이 있고 아닌 부분들도 많이 좀 있어요. 일단 디오에이처럼 콜라보 던전이 이제 새로 생기고, 여기서 그 예전에는 여기서 카스미를 줬는데 이번에는 콜라보 카르타만 하나 줍니다. 이것도 이제 일반으로 줄 거예요 아마. 이제 그리고 데몬 피에스타가 이제 새로 열리고, 이제 거기서 그걸 다 완료를 하면은 요번 나오는 세 개의 콜라보 차일드 중에서 하나인 그 목속성 서버를 얻을 수가 있어요. 이제 차일드의 평가에 대한 건 이제 뒤에 나중에 다시 할 거고요. 그래서 요번 이벤트가, 어, 데몬 피에스타가 있고, 또 진화로드, 많은 분들이 이제 기다리셨는데 이게 결국에는 레이드가 끝나고 열리네요. 그래서 이 진화로드 때 얻을 수가 있는 거가 콜라보 차일드 온천 스킨 하고 콜라보 카르타. 이제 요거는 콜라보 던전에서 나오는 카르타하고는 다른 종류입니다. 총 두 가지 종류인데 던전에서 일반 하나 나오고 첫 번째 종류, 그리고 진화로드에서 그 두 번째 종류 프리즘이 나와요. 그래서 진화로드에서 원래는 그, 어, 크리 보상이 한 육천 정도 하고 오화권 한 장을 줬는데 그게 다 싹 다 없어지고 온천 스킨하고 콜라보 카르타로 대체가 됐습니다. 여기에 대한 평가는 뭐 제가 굳이 하, 하지 않아도 대처하시던 분들이면 다 아실 테니까 넘어갈 거고요. 이제 그리고 데빌 패스가 이제 새로 또 열리는데, 보니까 그냥 일반 보상은, 어, 카르타 소환권 하나? 오화권? 그 정도였던 것 같고, 지금이랑 비슷해요. 지금 하는 거하고 카르타 소환권 하나하고 뭐 십일 연차권 뭐 그 정도고요.
이제 아크데빌 보상이 중요한데 일단 가격은 삼만 삼천 원으로 예정되어 있고 오 서벌 하나하고 이 서벌의 온천 스킨을 하나 줍니다. 그래서 이거를 지르실지 말지는 서벌에 이제 한번 써보시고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콜라보 때는 이 콜라보 온천 스킨, 차일드는 당연히 포함이고 콜라보 온천 스킨하고 카르타 얘네들도 콜라보 기간 동안만 획득 가능해요. 그래서 어 조금 콜렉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일단 온천 스킨은 하나는 기본적으로 주니까 어, 진화로드 이벤트에서 그건 괜찮은데, 이 카르타를 좀 프리즘으로 다 얻고 싶으신 분들은 이, 어, 조금 카르타도 지르실 필요가 있긴 합니다. 또 마침 그 카르타 소환에서 확률업이 있긴 하니까. 그래서 일단 업데이트하고 이벤트 부분이 여기까지인 것 같고, 이 다음 내용은 이제 콜라보에 나오는, 어, 이 아이들의 뭐 확률, 소환 확률, 이게 좀 중요하죠. 일단 패키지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각 차일드당, 그러니까 서벌하고 라쿤하고 사막여우가 따로따로죠. 근데 따로따로 각각 오만 오천 원씩이에요. 네 번까지, 어, 구입하실 수가 있고요. 뭐 여기에 뭐 이런 거 저런 거 다 뭐 크리스탈도 있고 뭐 이것저것 아마 있을 텐데, 사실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차일드 한 개당 오만 오천 원이다. 요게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이게 조금 기간이 미묘한데 사월 십팔일까지예요. 목요일 네 시까지. 하지만 얘네들이 나오, 어, 얘네들의 소환은 오월 구일까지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오월, 이 패키지도 오월 구일까지 였으면은 이 오월 구일까지 소환을 해보고, 아, 저거 안 되겠다 싶으면은, 안 나오는구나 싶으면 콜라보 종료 직전에 구매를 할 수 있으니까 좋은데 그게 아니에요. 사월 십팔일까지 일주일밖에 못 삽니다. 그래서 잘 생각을 하시고 결정하셔야 돼요. 요때 못 사버리면은 이제 오월 구일까지 계속 소환에 크리를 이제 박, 어, 꼬라 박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게, 이건, 이 결정은 잘 하셔야 됩니다. 또 중요한 게 이번 콜라보 베스트 차일드 소환, 일단 배차라 가지고 확업은 아니에요. 근데 요 차이를 이제 잘 아셔야죠. 오성이 뜨면은 무조건 콜라보 중에 하나 나온다. 따라서 어, 확업이 아니라서 다행이긴 한데 문제는 step up이 아닙니다. step up이 아니에요. 그래서 오성 소환 확률이 기존처럼 오성 소환 확률 영 점 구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step up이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좀 미묘해요. 그래서 일단은 일단 십팔 일까지는 잘, 어, 소환해 보시고 조금, 어, 느낌 보시고 안 되겠다 싶으면은 패키지 지르시는 것도 콜렉터 분들한테는 좀 추천을 드려요. 또 이 콜, 어, 이번에 나오는 애들이 서벌 말고 라쿤하고 사막여우는 꽤 성능이 괜찮은 편이기 때문에 조금, 음, 네, 고민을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콜라보 카르타 또 마찬가지로 이제 소환이 진행이 되는데, 콜라보 소환 같은, 어, 카르타 소환 같은 경우에는 배, 데차 시스템이 아니라 확업이고요. 그러니까 디오에이 때는 이 디오에이 콜라, 아, 카르타만 나왔어요. 근데 이건 그게 아닙니다. 소환 확률 업이에요. 이 차이 도화 때랑은 다릅니다. 다른 것도 나올 수가 있으니까 잘 결정하시고, 카르타도 콜라보 기간 중에만 획득이 가능한데 이제 좀 저희의 선택을 편하게, 성능이 다 쓰레기예요. 그래서 어차피 명함은 주니까 굳이 카르타 소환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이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제 마지막 가장 중요한 거죠. 이 카르타의 성능평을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coughs> 서벌부터인데, 서벌 같은 경우에는 일단 노멀부터 볼게요. 어, 얘는 이제 목속성 공격형이고, 어, 노멀에, 어, 뭐 구속성 적 우선 한 명에게 뭐 타겟팅해서 공격하는 게 있는데 어차피 일 연타라 의미가 없고, 특이하게 팔 초 동안 자기한테 충전 속도를 증가시키는 게 있어요. 또 피브이피에서는 특히 충전량, 충전량까지 같이 증가를 시키고, 그래서 일 돌 기준으로는 각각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고 풀돌 기준으로는 구십사 점 칠, 삼십 퍼센트인데 요게 기가, 어, 지속 시간이 팔 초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모건처럼 한 이 턴, 삼 턴 되면은 진짜 어, 얘 쓸만하겠다 싶은데 그게 아니에요. 팔 초밖에 안 되어가지고 이거는 그 목상아의 반격태세 십오 초인가 십이 초인가 그런데 걔보다도 낫습니다. 그래서 한 번 치고 슬라 치면 끝나요. 이거는 진짜 뭐 하, 어떻게 쓰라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이제 슬라는 일단 한 명입니다. 그리고 타겟팅도 없어요. 뭐 공격력 높은 이것도 없고, 뭐 구속형 우선 이것도 없고, 그냥, 그냥 지금 공격하고 있는 대상한테 삼 회 공격하는 거예요. 뭐 구속형인 경우 추가 데미지도 있고 하-, 하긴 한데 뭐 이게 중요한 게 아니죠. 딜러가 피브이피에서 쓰려면은 타겟팅이 제일 중요한데 타겟팅이 일단 망했습니다. 뭐 실명이 붙어있긴 한데 이게 중요한 건 아니죠. 그래서 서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평가를 할 수가 있어요. 공짜 명함에 걸맞는 쓰레기 스킬 세트. 그래서 일단, 어, 명함은 주니까 명함 얻는 거에 만족을 하시고 그냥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는 라쿤이에요. 아, 서버를 안 보여드렸네. 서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 다음에는 라쿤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소속성 방어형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노멀 같은 경우에는 공격력 높은, 아, 소속성 우선? 아, 우선이 아니네요. 소속성 공격력 높은 아군 우선 한 명에게 불, 확률적으로 불사를 걸어요. 또 슬라이드는, 어, 이, 아, 노멀 계속 보면은 노멀이 일 돌, 아니, 노돌 같은 경우에도 확률이 나쁘지가 않습니다. 풀돌 또 확률이 그렇게 높, 높아지진 않, 않는데 뭐 기본적으로 높으니까 나쁘지 않고요. 근데 그리고 슬라이드 같은 경우에는 에이치피 적은 아군 세 명에게 구십 퍼센트 확률로, 노돌 기준이에요. 구십 퍼센트 확률로 십사 초 불사에다가 또 추가적으로 보호막까지. 풀돌에서는 구십구 퍼센트 불사이고 보호막. 그래서 이 스킬 세트이 되게 피브이피 럼블 듀얼에게 상당히 좋은 스킬 세트으로 나왔어요. 뭐 럼블도 말할, 럼블도 말할 것도 없고 듀얼, 노멀 슬라 다 불사 붙어 있으니까 진짜 안정적이죠. 노멀에 불사 안 붙어 있으면 그건 좀 애매하긴 한데 둘 다 붙어 있어가지고 상당히 좋아요. 이 슬라 타겟팅이 이, 이 노멀하고 슬라 타겟팅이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어, 듀얼에 쓴다고 치면은 이 불사란 특성을 이제 고려해보면은 이게 나쁜 것도 아니에요. 또 거기에 이제 추가로 얘가 뭐 회복형이나 이랬으면은 쿨 타임 문제 때문에 어, 좀 안 쓸 수가 있는데 얘가 방어형이기 때문에 방어형은 대차에서 쿨 타임이 가장 빠른 특성 중에 하나입니다. 타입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되게 쓰기 좋아요. 방어형이라는 특성도 이제 쏠쏠하게 좋고, 그래서 럼블 듀얼 피브이피에 되게 걸맞는 스킬 세트으로 나왔고, 지금 뭐 럼블 듀얼에서 이제 활약하고 있는 이 불, 어, 강타 스킬 세트 혹은 수면 스킬 세트 이제 좋은 카운터가 될 수 있을 걸로 보이는 스킬 세트입니다. 세 명이 안 죽게 해주는 게 진짜 이거는 좀 사기적인 거예요. 네. 또 이제 회복도 있고요. 보호막. 그리고 드라이브도 쓰기에 따라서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기한테 대신 맞기에다가 부정효과 대신 맞기까지 같이 있고 또 자기한테 불사를 걸어요. 그래서 이거는 써봐야 알 텐데 일단 지금 봤을 때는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뭐 리더 버프는 뭐 방어력업이라서 뭐 그렇게 좋은 건 아니고요. <clears throat> 라쿤은 이제 상당히 좋은 스킬 세트이고, 이제 그 다음은 사막여우인데 얘도 상당히 사기적으로 나왔어요. 일단 노멀은 뭐 데미지는 볼 거 없고 어, 피브이피 한정이지만 아군 전체 기절 강타를 확률적으로 해제. 그래서 노돌은 칠십 퍼센트고 풀돌은 구십이 점 팔 퍼센트.
그리고 슬라가 조금 어, 개사기인데 화속성 공격력 높은 아군 세 명에게 십 초 동안 기절 및 강타 면역. 근데 이게 제가 이 강타 이 멈추, 어, 강타 메타를 멈추려면은 요게 이렇게 그렇게 나와야 한다고 이제 입이 닳도록 좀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드디어 나왔습니다. 타겟팅이 화속성 공격력 높은 아군 세 명. 그러니까 요거는 요거 같은 경우에는 화속성 농, 고, 어, <laughs> 죄송합니다. 라쿤은 이 노멀이 수속성 공격력 높은 아군 우선이기 때문에 수속성이 없으면은 다른 속성에게 이 불사를 걸어요. 근데 이 사막여우 같은 경우에는 화속 공격력 높은 아군 세 명에게만 걸기 때문에 화속성 차일드가 두 명보다 나, 어, 두 명밖에 안 되면은 그 두 명에게만 이 면역이 들어가게 됩니다. 따라서 이거는 이 사막여우를 쓸 때는, 어, 좀 강제적으로 화속성 차일드를 쓸 수밖에 없게 되죠. 그래서 공, 어, 공격력 높은 아군 세 명 우선, 어, 죄송합니다. 공격력 높은 아군 세 명에게만 기절 및 강타 면역을 걸고 또 십육 초 동안 스킬 게이지 충전량. 이거는 좀 충전량 가속 버프가 수치가 낮아요. 노돌도 낮고 풀돌도 낮은 편이고. 근데 요거는 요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기절 및 강타 면역이 중요한 거니까 요거는 뭐 그냥 소소한 버프로 보시면 되겠고, 또 강, 아군 드라이브 게이지 오 퍼센트를 채워줍니다. 풀돌 기준 십이 점 육 퍼센트. 요게 되게 중요한 게 수치는 낮잖아요. 수치는 낮은데 백 퍼센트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아리아 같은 경우에는 확률적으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 확률로 드라이브 게이지를 채워주는데 얘는 무조건 채워줘요. 그래서 노돌 기준으로 이 슬라를 쓴다고 치면은 일단 슬라 쓰는 거 기본적으로 십 퍼센트가 차고 또 이 버프 효과로 오 퍼센트가 추가로 찹니다. 풀돌이라고 치면은 총 이십이 점 육 퍼센트가 차는 거죠. 그래서 아리아보다 얘가 오히려 더 안정적으로 드라 게이지를 충전해 줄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얘는 일단 첫 번째로 피브이피 강타 메타를 잠재울 수 있는 스킬 세트에다가 또 쏠쏠하게 아리아를 누르는 드라이브 충전러가 될 수도 있고, 또 되게 효용성이 많습니다. 일단 얘가 일단 나온다면은 어, 제, 어, 제가 만약에 쓴다고 치면 이렇게 쓸 것 같아요. 하데스 혹은 뭐 화모나 얘하고, 어, 화토리 혹은 브리지드 플러스 알릴 플러스 사막여우, 또 이제 알릴, 알릴 한둘이 낮으면은 마이라 이렇게 쓰겠죠.
그래서 사막여우가 화토리하고 알리를 면역을 걸어주고 수면까지 못 맞기는 하는데, 그리고 이제 그 강타의 그 타격 데미지 있잖아요. 얘는 하데스나 화모나가 막 어느 정도 좀 버텨주고, 그리고 마이라로 어 이제 강타 기절 제외 다른 어, 디버프들을 디버프들을 이제 빨리 해제를 시켜주고, 또 화토리하고 알릴의 어, 아니, 전체 다죠. 화속성 전체 다니까 화속성 전체 모두에 가속을 시켜주는 이런 식으로 쓸 것 같아요. 뭐 굳이 이런 식으로 안 쓴다고 치더라도 뭐 마이라 빼고 목리자 이렇게 쓸 수도 있고, 아니면 판 이렇게 쓸 수도 있겠죠. 대신에 이제 알릴이 판보다 공격력이 높아야 되겠지만, 그래야지 화토리 알릴에게 기절 강타가 들어오고 그거를 사막여우가 해제시켜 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쓰임, 어, 활용 가능성은 되게 무궁무진해요. 또 이제 어, 또 깨알같이 드라이브에는 수소, 어, 수면 면역이 붙어 있습니다. 공격력 플러스 붙어 있고요. 또 <laughs> 리더 버프에는 모든 아군 스킬 충전량 이십오 퍼센트 플러스 피브이피 중에 공격형 아군 십오 퍼센트 추가. 뭐 이제 목리자보단 덜하지만 그래도 이것도 꽤 좋은 스킬 세트이죠. 그래서 지금 총 봤을 때는 서벌은 그냥 쓰레기고요. 어차피 명함 주니까 굳이 뽑으실 필요도 없고 하실 필요도 없고, 라쿤은 하고 사막여우는 일단 공통적으로 럼, 어, 피브이피 럼블 듀얼에 상당히 좋은 스킬 세트입니다. 지금 강타, 어, 메타는, 어, 카운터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효과적으로. 혹시 몰라요. 이제 사막여우 같은 경우에는 얘가 오히려 더 이 강타 메타를 누르고 새로운 럼블 메타로, 어, 날아오를 수도 있습니다. 나와봐야지 알긴 하겠지만. 또 이제 라쿤 같은 경우에는 요거 이 스킬 세트이, 음, 이 대린이 분들 월보에 쓰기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세 명 불사인데 이 불사가, 어, 대린이 분들 같은 경우에는 드라이브에 잘 죽잖아요. 이제 거기서 버티게 해줄 수가 있고, 요거 이제 이 비슷한 역할을 하던 애가, 어, 이미리였는데 이미리는 그 노멀에 빙결 때문에 못 썼단 말이에요. 하지만 이 라쿤은 노멀 슬라에 전부 다 불사가 달려있기 때문에 괜찮죠. 헤라랑 같이 쓰기 좋죠. 또 사막여우 같은 경우에는 어, 일단 피브이피에서 굉장히 사기적인 스킬 세트이 나왔는데 피브이피가 아니더라도 드라 충전으로 럼블에서 쓸 가치는, 아, 럼블이래. 월보에서 쓸 가치가 충분히 있습니다. 뭐 그 외에, 어, 활용도를 찾는다 치면은 글쎄요, 뭐 기절 제거 정도인데 월보에서 기절은 그렇게 많이 쓰이진 않으니까 뭐 아무래도 마이라의 어, 마이라 대신 얘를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월보에선 마이라, 어, 어, 마이라 누르고 대신 활용. 어떻게 쓰냐면은 어, 티아마트 가속 이제 플러스 드라 충전으로 쓰는 거죠. 지금 프리지아가 어, 약간 그 오하드 때문에 실직해가지고 안 쓰여가지고 이제 그러면 월보에서 마이라가 가속을 주어야 할 대상이 한 명밖에 없단 말이에요. 티아마트. 그래서 마이라 쓰기가 되게 애매했는데 이 사막여우로 쓰게 되면은 얘는 티아마트 가속도 되고 드라 충전도 되니까 충분히 티, 어, 마이라 대신 월보 쓰기가 되게 용이합니다. 티아마트를 안 쓴다고 하더라도 드라 충전 때문에 쓸 수가 있고요. 네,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 다 어, 소개를 드린 것 같고 이제부터는 정리 타임으로 들어가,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정리해봅시다. 일단 업데이트 사항에서는 신규 world map, raid 재탕, 그 인터미션 이제 두 번째 거가 나오는 거죠. 암다비 때처럼. 그게 있고 케모노 프렌즈 투 콜라보가 있는데 <clears throat> 콜라보 기간은 한 달입니다. 그래서 콜라보에 맞춰서 열리는 이벤트들도 이 콜라보의 어, 콜라보 뭐 카르타나 이런 것들로 지급이 돼요. 콜라보 던전 같은 경우에는 콜라보 카르타, 총 콜라보 종, 어, 콜라보 카르타 종류가 두 가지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첫 번째 종류를 주고 이 진화로드에서는 두 번째 종류를 줍니다. 그래서 이제 어, 데몬 피에스타에서는 이 세 개의 콜라보 차일드 중에 중, 중 하나인 이 오성 서버를 주고요. 진화로드에서는 기존에 줬던 그 크리 보상을 없애고 대신 콜라보 차일드 온천 스킨을 보상으로 줍니다. 또 기존에 줬던 오화권 보상을 없어졌고 콜라보 카르타 프리즘으로 줍니다. 그리고 데빌패스 열, 어, 십, 열두 번째 시즌에서는 아크데빌 보상으로 추가된 게 오성 서벌하고 서벌의 온천 스킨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콜라보 차일드는 당연하, 어, 당연한 얘기고 콜라보 온천 스킨하고 카르타 또한 콜라보 기간 동안만 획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카르타하고 온천 스킨 같은 경우에는 이 이벤트만 잘 하셔도 카르타 두 가지 종류를 얻으실 수가 있고 온천 스킨도 진화로드에서 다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콜렉터 분들은 어, 수집만 하시는 분들은 이 이벤트만 꾸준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뭐 이런 아크데빌 같은 거 안 사도 이 진화로드에서 온천 스킨을 다 주고 카르타도 진화로드에서 주고 콜라보 던전에서 주기 때문에 굳이 지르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제 그리고 어, 콜라보 차일드하고 카르타 소환, 또 이제 칼, 어, 차일드 패키지 부분인데, 일단 소환부터 얘기를 할게요. 일단 콜라보 소환은 일단 베스트 차일드 시스템이고요. 그래서 콜라보 차일드만 나옵니다. 이제 안 좋아진 거는 도화 때에 비해서 안 좋아진 건 step up이 아니기 때문에 오성 소환 확률이 영 점 구 퍼센트예요. 요게 열리는 기간은 오월 구일까지 콜라보 기간 전체에 걸쳐서 열리게 되고요. 그리고 콜라보 카르타는 어, 소환 확률 up으로 열리게 됩니다. 도화 때처럼 어, 이 콜라보 카르타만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걸 주의하셔야 되고, 콜라보 기간 중에만 획득 가능하지만 성능은 다 쓰레기이기 때문에 이 성능 보고 뽑으신 분들은 굳이 프리즘에 집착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내용을 넘어가서 차일드 패키지인데, 이 패키지는 각 차일드당 어, 세 개 포함이 아니에요. 한 개당 오만 오천 원, 네 번까지 뽑으실 수가 있고요. 기간이 사월 십팔일까지. 그래서 이 콜라보 베스차 소환보다 일찍 끝나요. 그래서 조금 어, 자기가 좀 운을 조금 적당히 시험을 해보시고 이게 좀 안 될 것 같다 싶으면은 사월 십팔일 지나기 전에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 안 사실 분들은 안 사시면 되는 거고요. 굳이 이제 난 꼭 뽑아야겠다 하시는 분들만 이 패키지가 사월 십팔일 일주만 열리고 종료되기 때문에 요거를 어, 기간을 잘 이제 고려를 하셔야 한다, 이런 말씀이죠. 다음 얘기, 이제 세 개의 콜라보 카르타 성능평가. 이제 목속성 서벌은 어, 공격형이고 공짜 명함, 명함에 걸맞는 쓰레기 스킬 세트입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이제 어, 수속성 방어형 라쿤 같은 경우에는 노멀하고 슬라에 전부 다 불사가 달려있어요. 그래서 럼블하고 듀얼에 상당히 좋은 스킬 세트을 달아놨기 때문에 피브이피에서 활약을 좀 많이 할 것 같습니다. 월버 같은 경우에는 그 대리분들이 쓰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세 명에게 불사를 걸어주기 때문에 아군이 조금 성, 어, 생존을 많이 할 수 있게 해줍니다. 확률이지만 불사로 세 명이나 안 죽게 해주기 때문에 상당히 좋아요. 피브이피, 럼블 듀얼은 어, 상당히 좋을 것 같고 지금 강타 메타를 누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이제 화속성 보조형 사막 영웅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노멀에는 피브이피에서 아군 전태, 전체 기절 강타 확률 제거, 슬라 같은 경우에는 아, 화군, 어, 화속성 공격력 높은 세 명 한정으로, 우선이 아닙니다. 한정으로 기절 강타 면역이에요. 해제가 아니에요. 십 초 동안 면역이에요.
이게 사기적인 거죠. 또 그리고 가속 버프도 걸어주고 또 드라 충전도 걸어줍니다. 드라이브 스킬에는 화속 공, 어, 화속성 공격력 높은 세 명에게 수면 면역을 걸어주고요. 전체적인 평을 봤을 때는 피브이피의 강타 메탈, 메타를 잠재울 수 있는 개사기 스킬 세트을 들고 나왔어요. 또, 어, 이 럼블 듀얼에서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아니라 월보에서 쓸 수가 있는 게 드라 충전이, 어, 반드시 되기 때문에 마이라 누르고 마이라 대체 티아마트 가속 플러스 드라 충전. 그래서 월보 활용성도 좋습니다. 사막여우 같은 경우에는 정말 개사기 스킬, 라쿤 같은 경우에는 어 약간 개사기까지는 아니지만 좀 사기성이 돋보이는 스킬이 되고요. 서벌은 그냥 키우지 마세요. 명함만 얻고 그냥 거기서 멈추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막여우 정도는 조금 이번 배차 때, 콜라보 배차 때 한두를 좀 많이 시켜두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음, 사실 얘가 이제 럼블에서 강타 면역만 쓴다고 치면은 한두 발은 많이 맞는 애는, 많이 받는 애 아니에요. 노돌로 써도 돼요. 그렇긴 한데 이 충전 양이 조금 월보에서 쓴다고 치면은 이것도 조금 필요해가지고 또 드라이브 게이지, 게이지 충전도 있고요. 얘는 조금 괜찮은 것 같습니다. 라쿤도 그렇고요. 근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얘네가 라쿤도 그렇지만 노돌인 상태에서도 확률이 높은 편이고 보호막도 나쁘지 않고, 그리고 사막여우도 어차피 필요한 거는 면역이니까 면역은 노돌인 상태에서도 무조건 백 퍼센트고요. 그 충전량은 뭐 그렇게 필요한 게 아니고 마이라 대체할 수 있으니까 드라이브 게이지도 뭐 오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로 많이 안 늘죠. <clears throat> 따라서 한둘 하면 좋기는 한데 필수까지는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 여기까지 일단 이번 업데이트의 어, 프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